오늘 말라기 2장 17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괴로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부모는 자녀로 말미암아 크고 작은 괴로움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사람 때문에 괴로움을 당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본문에 나오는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얼마나 큰 고통을 당하셨습니까? 너무나 고통스러우셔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그런 부르짖음을 부르짖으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상칠언 중에서 가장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 말씀이 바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예수님의 그 부르짖음이었다 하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아주 고민하시고 슬퍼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7절에 가서 보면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그러니까 하나님도 큰 괴로움을 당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도 이 땅에 오셨을 때 얼마나 큰 고통을 많이 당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여러 군데서 찾을 수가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많은 괴로움을 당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그 위대한 하나님께서 어떻게 고통을 당하실까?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은 참 많은 고통을 당하신다. 우리가 생각할 때 때때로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어떤 행복한 사람, 넉넉하고 권세 있고 그런 사람들에게 과연 고민거리가 있을까? 또 힘든 것이 있을까? 그렇게 생각해 했을 때가 있어요, 저도. 그러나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살고 있어요. 아무리 부유하다 할지라도, 아무리 권세가 있다 할지라도 모든 사람은 다 어려움 중에 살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역시 괴로움을 갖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많은 괴로움을 당하시면서 또 그렇게 세상을 운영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괴로움을 드리는 그런 자녀로 우리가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로마서 8장 26절 28절에 가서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처럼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 때문에 힘든 부분도 있고 고통스러운 부분이 있다. 그런 얘기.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우리가 잘못된 마음을 가지거나 악한 계획을 하거나 악한 행동을 할 때 가장 가까이서 보시는 그 성령께서 얼마나 힘드시겠는가. 여러분, 우리 자녀들은요, 나 때문에 나의 부모가 힘들어한다, 이거를 깊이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또 부모 역시 부모 때문에 자녀가 힘들어지는 경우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제 뭐 다음 달은 가정의 달이지만은 이 가정의 달이 이렇게 다가오는데 가족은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힘이 되고 기쁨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 인생들 때문에 왜 힘들어 하실까? 그것을 이제 몇 가지 살펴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기 때문에, 명령을 어기기 때문에 하나님은 힘들어하세요. 창세기 3장 17절에 아담에게 이르시기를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으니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우리 인생들을 보시면서 아담이 하와와 함께 선악과를 따먹을 때 얼마나 힘들어하셨는지 몰라요. 뿐만 아니라 우리 사람들의 계획과 생활이 악할 때 하나님은 아주 힘들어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며 살지 말아야 되고 또 우리의 계획과 행동을 선하게 해야 돼요. 창세기 6장 5절에 가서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또 하나님의 보시는 그 눈앞에서 악을 행하고 또 계획이 악할 때 하나님께서는 아주 힘들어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은요, 하나님은 너무 힘든 것도 없고 고통당하시는 것도 없는 그런 분 아니신가, 이런 어리석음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나님은 괴롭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 괴롭다. 너희들이 하는 그 말을 들어볼 때, 너희들이 하는 그 행동을 볼 때 참 나는 힘들고 괴롭다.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괴롭혀 드려서 되겠어요? 하나님께 기쁨을 드려도 모자라는데, 그러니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괴롭힘을 드리지 말고 이제 앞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말라기에서 하나님의 그 괴로움을 살펴보면은요, 아주 많아요. 다 일일이 다 설명을 못해요, 오늘. 그러니까 오늘 이 말라기서를 통해서 보면은 말라기서에서 나오는 그 하나님의 괴로움, 말라기에서 하나님께서 왜 인생들 때문에 괴로워하시는가, 그것을 한번 찾아보니까 몇 가지만 또 소개하고 나중에 또 더 소개할 겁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말라기서를 통해서 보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 사람들 때문에 힘들어하시느냐? 하나님을 경외함, 하나님을 공경하고 사랑하고 존중하고 높이는 마음이 없어요. 이러면 하나님이 힘드신 거예요. 그래서 말라기 1장 6절에 보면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멸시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멸시한다는 것이 얼마나 이게 하나님 앞에 괴로움이 되는가. 여러분, 사람도 사람에게 멸시를 당할 때 얼마나 기분 나빠요. 근데 제사장들은 마땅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공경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멸시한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는데 내가 아버지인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네? 하나님께서 감정이 상하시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 철저히 준비하세요. 일찍 일어나서 목욕 싹 하고 옷 깨끗하게 단정하게 입고 미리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려야 돼요. 그냥 허둥지둥 해가지고 눈곱도 못 띄고 나오고 그러면 안 된다 그 말. 응? 그런 사람들은 없지만은 그런 사람들이 다른 교회는 있어요. 진짜 있어요. 그냥 옷도 그냥 희한한 거에서 입고 오고 말이죠. 그러면 안 돼. 예. 하나님의 감정이 상하셔.
말라기 1장 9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하나님을 멸시하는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기도한다고 하나님께서 그걸 받으시겠어요? 어림도 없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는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할 줄 아는, 힘과 뜻을 다할 줄 아는 그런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바른 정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말라기서를 통해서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자체가 없어요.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점검해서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가, 이거 분명하게 살펴야 돼요. 본인도 타락하고 남도 타락시키는 이 제사장들이 참 문제였어요. 말라기서에. 말라기 2장 8절에도 가서 보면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서 거스르게 하는도다. 이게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본인도 율법을 따르지 않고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율법을 거스르게 만드는 거예요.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도다. 이렇게 책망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라기서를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힘들어하시는지 몰라요. 제사장들의 마음 자체가 이게 잘못되어 있고, 또 하나님의 명령인 율법도 지키지 않고, 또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거역하게 한단 말이에요. 말라기 2장 5절에 보면 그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렇게 나와요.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이게 이제 원래 제사장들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불의함이 없고 화평과 정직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고 많은 사람들을 돌이켜서 죄악에서 떠나는 그게 제사장의 역할이에요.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인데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말라기서를 통해서 보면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괴롭혔느냐? 거짓을 행하고 성결함을 버렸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말라기 2장 11절에 가서 보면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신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지도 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버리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처럼 그 생활 자체가 하나님 앞에 악하니까 하나님께서 힘들어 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괴롭게 해드리는 것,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하면 다른 사람들과 또 자기의 아내를 괴롭히는 것, 이게 그 당시 아주 만연해 있었어요. 오늘날에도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지 않고 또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지 않는 이 악한 풍조가 이 세상에 가득 차 있어요. 아마 확실한 건 뭐냐면 부부간에 뜨겁게 사랑하는 가정보다 부부간에 서로 그냥 미지근하게 사는 집이 아마 훨씬 많을 거예요. 오늘날 그렇게 타락해 있어요, 우리가. 그래서 말라기 2장 13절에 너희가 이런 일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니까 아내를 괴롭혀서 그 아내가 눈물과 탄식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못된 남편이냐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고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신다. 관계가 깨져요. 부부간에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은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깨진다는 얘기예요. 말라기 2장 14절에 보면 그는 네 짝이요 너와 언약한 아내로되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또 이제 그 밑에 가서 보면 하나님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만 만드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2장 16절에도 가서 보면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그 다음에 찾으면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괴롭혀 드리는 아주 못된 것들이 참 많은데, 이게 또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세요. 이 말라기서는 4장밖에 안 되는 아주 짧은 성경인데, 하나님 앞에 십일조 드리는 것도 아주 다 떼어먹고, 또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때도 어떤 걸 드려요? 아주 아무짝에도 못 쓰는, 본인들도 잡아먹을 수 없는 그런 그 흉악한 병든 것, 빌어먹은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헌금을 드릴 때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분명하게 좋은 것을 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냥 병든 것, 그러면서 또 말로는 또 마음으로는 아, 참 이거 귀찮다.
이거 진짜 이거 안 할 수도 없고 하자니 귀찮고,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얼마나 기분 나쁘게 생각하시겠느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말라기 1장 12절 13절에도 가보면 또 나와요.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을 괴롭히는 내용이 또 나오는데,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레위기 2장을 가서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가져오라고 하는지 잘 나오고 말씀하고, 레위기 1장 3절에 보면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아주 흠없고 좋은 제일 잘생기고 멋있는 그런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4절에 가서 보면 1장 4절에 그는 번제물의 머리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죄를 용서해 주신다. 이렇게 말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속죄 예물을 드릴 때 정성을 다해서 좋은 예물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면은요, 그 피를 보시고, 물론 예수님의 피를 예표하는 거예요, 이거. 근데 그 피를 보시고 속죄해 죄를 용서해 주신다. 죄를. 어마어마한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레위기 1장 10절에도 보면 그 예물이 가축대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리라. 아주 좋은 것으로 드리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13절 끝에 가서 보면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라. 향기롭다는 것은 하나님이 아주 기뻐하시는 것이다. 그런 뜻이. 또 이제 소제 드리는 내용이 2장에 나와요. 레위기 2장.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 그 고운 가루 하는 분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다 이제 그 밑으로 다 내용이 다 비슷한 내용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좋은 것을 잘해서 드리라는. 그러면 죄도 용서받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께 은혜도 받고 하나님께 사랑도 받고 응답도 받는다. 그런 내용이 이제 이 레위기를 쭉 읽어보면 이제 잘 나오고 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하고 기쁘시게 해드리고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우리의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도와주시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주님 내 안에.